안녕하세요. 낚시를 너무 사랑하는 낚시 여신 시안입니다. 오늘은 여수에서 여수 국동항 쪽에서 출발하는 진프로피싱을 타고 여수 타이라바를 왔습니다. 참돔 타이라바. 과연 오늘 여수 참돔 타이라바가 어떻게 진행될지, 과연 얼마나 사이즈가 나올지, 요즘 고기 보기가 너무 힘든데 과연 나와줄지 기대해보면서 열심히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화이팅! 열심히 할게요. 감사합니다. 제가 사용하고 있는 장비는 마탄자에서 나온 케레스 러버지깅 사용하고 있고요. 러버지깅 D602 RL-L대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터블로 팁이어가지고 굉장히 무게가 가벼워요. 그리고 릴은 마탄자에서 나온 5점대 릴로 PJ2 릴링감 되게 two hand 릴링감 되게 좋고 드래그감도 좋고, 그래서 오늘 화이팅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채비는 지금 오전에는 150g 헤드 사용했는데 지금은 100g 형 사용하고 있고, 나카이툰하고 뭐 타이는 그때그때 계속 바꿔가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오후에는 100 정도면 충분히 가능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열심히 계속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이즈가 지금 조금 마릿수는 전체적으로 잘 나오는데 사이즈가 조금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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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섭섭하네요. 그래도 화이팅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 이러다 또 빠지는 거 아니야? <laughs> 네, 고프로만 키우고 빠져가지고요.
좋고 왔다.
네. 아니 뭐
에헤.
에헤라니 에헤라디야 이래야죠. 어? 에헤라니 에헤라디야지. 지금 얼마 만에 온 건데. 열쇠고리 너무 미안하다. 방생. 그래도 일수. <laughs> 쇼크 들어옵니다. 보인다. 들어보. 아. 자, 진실의 방으로. 야, 진실의
넌 30 넘어.
자로. 이거 30 넘지. 어?
넌 30 무조건 넘어.
진실의 방 안 가도 돼요? 얘는 안 가도 된대, 사이즈. 쟤 또 뒤에 히트. 진실의 방 안 와도 된대.
뭐 한다고 전화했노?
사이즈 괜찮다고. 얘는 킵. 킵이다, 킵.
참돔 맞나요?
아니야?
맞아. 많이 걸렸어. 안 감기고 있어, 안 감기고 있어.
가마, 가마. 가마, 가마, 가마. 드랙 더 조이고 가마. 드랙 더 조이고 가마. 가마다, 가마.
영 빠지겠다 이거.
어떡해.
드랙 더 조이고 가마라니까. 아예 안 감기잖아.
옆에서 걸려가지고 감겼는데.
얼마, 아니, 감으면 돼, 감아, 감아, 감아.
아, 진짜?
드랙을 더 조여. 어.
얘가? 이거 억지로 해줬어. 감사합니다. 아, 나 팔목이 지금 나갔어.
줄 일단 끊어봐라, 준호야. 줄 끊어라.
아, 나 지금 내 손이 나가가지고. 지금 다들 나 꽝 쳤다고 꽝 치고 있겠지 막 이러는데 고기 잡았지로. 와, 나 고기 잡았어. 아, 잡았어. 웬일이야. 아이고, 이게 무슨 일이야. 아이고, 어깨. 나 어깨.